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파도 파도 미담만 나오는 미담 화수분 파파미 임영웅 씨의 일화 중 제가 전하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지만 그중 일부를 회상해볼까 합니다. 90도로 정중하게 인사하는 모습이나 물건을 주고받을 때 한 손은 가슴에 두고 하는 예의 바름이 몸에 배어있는, 사진을 찍을 때 키를 낮추거나 자신의 한 팔을 뒤로 하는 매너가 자동적으로 나오는 예의와 배려의 아이콘 임영웅. 알고 있었지만 소개하지 못했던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 영웅씨의 미담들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이었죠. SBS 인기가요의 정익승 PD에 따르면 인기가요에 영웅씨가 처음 출연해 이젠 나만 믿어요 무대를 꾸밀 때였다고 합니다. 회사 내 미화원 어머님들 이 업무를 마치시고 쉬셔야 하는데 영웅씨 사전 녹화 시간에 3층 구석에 앉아 보고 계셨다고 하지요. 미화원 어머님들을 본 영웅씨는 곧바로 제작진에게 1층 가운데 자리에서 편하게 볼 수 있도록 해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 녹화는 무관객으로 진행되던 때라 관객석이 비어 있었고, 그래서 1층 가운데 자리에서 편하게 보시게 했다고 하지요. 그랬더니 어머님들이 두 손을 맞잡으시고 소녀들처럼 보셨다고 정 PD는 전했는데요. 그리고 영웅씨 녹화 끝나고 무대에서 내려가는데 멀리에서 사랑해요 하시던 어머님들의 목소리를 듣고 감사하다며 가서 한 분 한 분 손을 잡아주었다고 합니다. 인기가요의 정 PD는 녹화 끝나고도 일일이 그렇게 인사를 건네는 출연자는 드물다면서 팬과 가수 모두 훈훈한 모습을 보여줘 좋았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정 PD는 녹화가 끝난 후 저희들끼리 코로나19가 아니었다면 객석의 어머님들로 가득 차 이분들의 함성이 느껴지지 않았을까? 라고 했다며 그 부분이 좀 아쉬웠다고 했는데요. 정말 영시대 분들에겐 너무나 아까운 시간이었지요. 불의 명곡과 뮤직뱅크 등을 연출한 권재영 PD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 권PD의 아름다운 구설을 통해 2021년 열린 KBS 송년 특집 공연 We Are Hero 연출 당시를 회상했는데요. 물론 영웅씨는 이 공연의 출연료를 아예 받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지요. 당시 영웅씨는 무대를 조금 더 잘 만들어주고 무대 뒤에서 고생하는 스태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나눠달라며 자신은 시청자들에게 좋은 무대를 선보이는 것만으로 만족을 한다고 거절했다고 하는데요. 이 공연 중에 있었던 아이키와 댄스 무대도 촬영이 끝난 후 영웅씨가 그 댄스팀 이름이 훅인데요. 그 훅 멤버들 전부에게 일일이 미리 준비한 선물을 드리는 걸 봤다고도 전했습니다.
2020년 코로나 시기였었지요. 그 시기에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 시상식에 영웅씨가 갔었습니다. 이날 영웅씨는 멋진 슈트 차림에 검은색 마스크를 착용하고 레드카펫을 밟았는데요. 아씨, 마스크 벗으라고요! 라는 등의 기자들의 거친 요구도 있었다고 하지요. 이건 예의가 아니지요. 그러니 화를 낼 법도 한데요. 우리 영웅씨 끝까지 마스크를 쓰고 기자들의 다른 요구들을 다 들어주었다고 합니다. 손하트, 사진 포즈 등 그 요청을 흔쾌히 들어주며 소신을 지키는 멋진 영웅씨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지요. 이런 모습은 또 볼 수 있는데요. 2022년 1월입니다. 가온차트 뮤직 어워드에서 멋진 모습을 우리 영웅씨가 보여주었지요. 우리 영웅씨는 본격적인 행사 전 야외에 설치된 레드카펫 행사 포토존 앞에 섰었는데요. 이때 포토존에 대기하고 있던 일부 취재진과 행사 관계자들은 영웅씨에게 마스크를 벗어줄 걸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영웅씨는 마스크를 쓴 채 침착하게 기자들을 향해 포즈를 취해 주었었지요. 물론 이날 영웅씨는 Adult Contemporary Music상을 수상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제 노래를 좋아해 주시고 들어주시고 응원 격려해 주는 덕에 항상 행복하게 음악하고 있다고 소감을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스터 트롯에서 함께 경쟁했던 참가자들로부터도 영웅씨의 인상에 대한 제보를 많이 받았지요. 구두 이야기도 있었지만 영웅씨는 섬세하고 다정해 주변인들의 칭찬을 많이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경연 중 탈락자에게 위로 통화나 문자를 준 유일한 멤버였다고도 하지요. 영웅씨는 전국 투어 콘서트를 함께했던 스태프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한 미담들이 사실은 여러 차례 올라오긴 했었는데요. 콘서트에서 키보드를 맡았던 박민우 씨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영웅씨가 건넨 선물을 공개하기도 했었습니다. 당사자들의 이름과 함께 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2022 임영웅 콘서트 I'm Hero를 여러분들 함께 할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진심으로 행복하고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임영웅 건행 이라는 자필 편지까지 인쇄돼 있어 감사의 마음과 함께 훈훈함을 안겨주기도 했었지요. 사실 이 자료는 행사의 MC를 맡았던 탁씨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적이 있어서 MC 탁씨의 일화로 저도 한번 올려드린 적은 있었습니다. 여기서의 박민우 씨는 사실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영씨와의 투샷을 공개하며 총 21회 동안 즐거움과 감사함이 가득했던 사랑하는 영웅의 콘서트 드디어 마무리했다며 어쩌면 저렇게 목소리 하나로 모두의 마음에 큰 위로와 감동을 전할 수 있을까? 감탄과 놀라움으로 가득했던 시간들이었다 라고 콘서트를 마친 후기를 전하기도 했었지요. 정말 임영웅 그 자체로도 사랑이지만 노래하는 임영웅은 독보적인 사랑인 것 같습니다.
5월 4월 8일 상암 경기장에서 영씨 시축이 있었는데요. FC서울과 시축을 협의할 때 친분이 있는 황의조 선수나 기성용 선수는 시즌 중이라 방해하지 않기 위해서 다른 루트로 연락을 성사시켜 황의조 선수도 기사를 보고 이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하지요. 다른 사람을 자신의 입장에서 배려한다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닌데 타인의 입장에서 이렇게 깊이 생각하고 배려하는 것은 정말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애초에 국가대표 시축을 제안받았지만 진정한 축구팬으로 티켓팅에 피해가 갈까봐 고사한 일도 있었다고 하지요. 이번 상암동 시축을 감안해 본다면 영씨 시축은 팬들로 인해 축구 팬들이 국가대표 경기를 못 볼 수 있다는 것은 입증된 사실입니다. 그러나 국가대표 시축, 축구광인 영씨에게는 정말 큰 의미일 거고 거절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국가대표 경기처럼 국가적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자리에 그 자리를 마다할 연예인은 거의 찾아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일부러 관중이 적은 행사를 선택할 연예인은 더더욱 없을 겁니다. 그런데 영웅씨, 당신은 축구 팬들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는 진정한 히어로입니다. 영씨 앞날에 뜨거운 찬사를 보냅니다. 우리 영씨는 사실 공식적인 서포트를 금지하고 있지요. 오히려 공식 카페에서 역조공으로 팬들에게 선물을 주는 이벤트를 종종 진행하기도 합니다. 제가 기억나는 것 중엔 2021년이었나요? 영씨 생일날 팬들에게 줄 선물을 마련하는 모습이 보여지기도 했었는데요. 오픈 키친에서 직접 만든 레몬청을 비롯해 커스텀 운동화, 사인 티셔츠, 직접 조립한 레고, 공용 옷 등 자신의 물건에 사인까지 팬들에게 보냈습니다. 생일 선물을 받는 대신 팬들에게 직접 선물을 보낸 영씨는 생일 때 선물 받는 것도 감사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제가 뭔가 나눠드리고 싶었다고 전하기도 했었지요. 영시대 분들은 영씨에게 데뷔일이거나 생일 등의 전광판 이벤트나 버스 이벤트 같은 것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영씨는 제 친구들이 각 지역에서 제 생일을 맞아 진행된 전광판 이벤트나 버스에 제 얼굴이 붙은 사진들을 찍어 보내준다며 받을 때마다 감동이고 정말 감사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물 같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겠다고 했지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란다 라는 감사의 인사를 건네기도 했는데요. 영시대 분들은 영씨에게 줄 선물을 대신해 지속적인 기부와 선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부 총액이 그냥 제가 알기로는 아마 총액이 40억이 넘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처럼 언제나 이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가진 영씨와 영시대이길 기원합니다.